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가 방글방글입니다. 어, 어제는 저녁에 오후에 비가 와서 제가 물관수를 싹 다 했거든요. 물관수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여섯 시에 일어나 가지고 또 이제 아침에는 그 칼슘제하고 무름병 방지 약하고 섞어서 어, 아침에 또 약간수를 싹 다 했습니다. 약을 줬어요. 어제는 물 주고 아침에는 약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어차피 이제 물 고플 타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젯밤에 물을 싹 다 주고 아침에 이제 이렇게 약을 줬는데, 어, 좀 이따가 물을 털어 주려고요. 물 주고 난, 약 주고 난 뒤에 바로 털면, 어, 입장에서 약이 그 흡수하기도 전에 어, 이렇게 털어버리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 어, 약 털어주는 거는 조금 있다가, 어, 한 두 시간쯤 있다가 약을 털어주려고 합니다. 여기에 있던 아가야 하나는, 어, 약 주다가 <laughs> 뭐랄까 떨어뜨리진 않았는데 걸려가지고 뿌리가 뽑혀 버렸어요. 그래서 저쪽으로 재식재 하려고 갖다 놨고요. 어, 오랜만에 이렇게 또 이제 본 영상을 한번 찍어 본답니다. 물 주고 나니까 너무 이렇게 싱그럽네요. 어, 무-, 물이 송갈송갈 맺혀 있는 게 너무 이뻐요. 그래가지고 이제 잠깐 영상을 또 한번 켜봤답니다. 어, 그동안 아가들은 잘 있었고요. 제가 이박 삼일, 어, 여수에 동생 집에 갔다 왔거든요. 갔다 오고 난 뒤에 보니까, 어, 좀 물이 고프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아, 요, 아, 아드리안 요게 며칠 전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이름이 뭐였지 뭐였지 막 했었는데, 여기 아드리안이에요. 아드리안, 아드리안이고, 샤포테도 물 주고 나니까 참 이뻐요. 일단 <laughs> 좀 이따가 이제 물을 털어줘야 되고, 알사탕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있어요. 성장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블랙스완이에요. 블랙스완 참 이쁘게 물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로는, 어, 이제 큰다고 물을 좀 빼고 있고요. 요 원종 방울복랑도 굉장히 색감이 예쁘잖아요. 그리고 요 까라솔 한번 보세요. 까라솔도 색깔이 완전 빨간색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요 생장등 바로 밑에 있어 가지고 확실히 색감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러블리 로즈 자리가 너무 복잡해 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해줬잖아요. 음, 요것도 진짜 이쁘게 이렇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짱짱하니 해가지고 굉장히 잘 커주고 있네요. 어, 조금 있다가는 이제 에어니움하고 물 싫어하는 아가야들을 어, 반그늘 쪽에서 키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어차피, 어, 햇빛이 아니고 베란다라서 상관은 없는데, 어, 물을 좀 싫어하는 아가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아가들은 또 싹 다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 줄 때 다 같이 주면 싫어하는 아가들하고 물 고픈 아가들하고 한꺼번에 다 물을 간수를 해야 되니까, 어, 좀 구별을 해서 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런 작업들이 집에서 소소하니, 어, 손이 많이 간답니다. 그리고 요 엘이디 등을, 어, 바꿨어요. 이 너무 작은 게 있었던 게 요 등이 있었거든요. 요 등이 있었는데, 어, 지금 현재 요렇게 큰 등으로 한번 바꿔봤답니다. 요거하고, 어, 밑에 거하고 같이 조금 큰 등으로 바꿨어요. 바꾸고 얘가 생활방수가 되는지 비닐을 뒤집어 씌워야 될지, 비닐을 뒤집어 씌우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겠죠. 안 뒤집어 씌우고 물을 줬는데, 어, 또 전기가 누전이 되면 안 되니까 요쪽에 있는 아가들도 아무래도 요 생장등이 좀 이게 삼십 와트예요. 저 위에 있는 건 십 와트, 십오 와트고 와트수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색감이 좀 더 예쁘게 들어오고 자람이 좀 덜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 밑에 있는 아가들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있어주고 있네요. 어, 그리고 여기에 퓨베센스, 요 퓨베센스 너무 자라가지고 떼가지고 요렇게 심어놨는데, 어, 아직도 요렇게, 어, 잘 있어주네요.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잘 커줬으면 좋겠습니다. 호야도 물을 좋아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쪽에 따로 두고, 음, 물관수를 제가 해주고 있습니다. 요 온슬로우는, 어, 너무 붕 떠가 있어 가지고 자리를 못 잡고 있길래 따로 이렇게 식재를 해뒀는데 아직도 뿌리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생장점에, 어, 새 잎장을 올리, 올려주지 않고 있거든요. 뿌리 잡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석연입니다. 석연. 석영도 있고 성령도 있고 석영도 있고 이름이 비슷비슷한 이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저 아이는 석영이라고 합니다. 핑크루비도 이렇게 페트병에 식재해 놓은 거, 어, 너무너무 송알송알 예쁘게 잘 커주고 있네요. 요 아가들이 빨갛게 물들은 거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 쓸데없이 세상에 땀 뻘뻘 흘리면서 페트병에 식재를 해두었답니다. 지저분하긴 해요. 지금은. 어, 위에 아가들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잘 커주고 있습니다. 어, 비록 지금 옷자람이 있더라도 이제 어차피 가을 되면 옷 자랐던 아가들이 또 덩치를 줄이면서, 어, 다져진다 하더라고요. 무작정 끝없이 옷 자라는 게 아니고 다져진다고 하니까 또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 힐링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대체적으로 아가들이 어, 지금 현재 크게 어, 문제 없이 잘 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잔뿌리들이 나면 잔뿌리들을 바로바로 싹 다, 어, 에어니움 아가들은 원래 잔뿌리가 많이 난다고 하던데 그 외의 아가들은 잔뿌리가 나면 그때그때 바로 다 제거를 해주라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어, 자기 할 일을, 뿌리가 자기 할 일을 어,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잔뿌리가 좀 있는 아가들은 바로바로 다 잘라주고 끊어주고 하고 있답니다. 아, 요렇게 해서 오늘은 또 물관수 했다고 베란다 소식을 또 이렇게 한번 정해봅, 전해봅니다. 엄청 일이 많아요. 물 주고 약 주고 하고 나면 흙 튀고, 어, 전, 전부 다 막 땅바닥에 떨어진 거 싹 다 청, 물청소도 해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도 너무 기쁘고 행복하답니다. 이런 기쁨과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식집사들이나 어, 저기 양이나 어, <laughs> 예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그런 번거로움보다는 얻는 기쁨이 많기 때문에 모두들 다 어, 열심히 이렇게 아가들을 보면서 힐링하고 어, 기쁜 마음으로 돌보지 않을까 싶어요. 저 또한 마찬가지죠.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어, 이렇게 키우면서 얻는 즐거움과 얻는 행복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아가들을 보면서 기쁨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고 또 거기에서 이렇게 에너지를 충전해서 또 뭐 하는 일을 또 열심히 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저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베란다에서 아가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어, 가끔씩 제가 영상을 쇼츠만 찍어 올렸는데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약간 물 주고 약 주고 난 뒤에 예쁘고 이렇게 송알송알 물이 맺혀 있잖아요. 이슬은 아니지만 어, 요런 모습 보면서 다 같이 힐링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또 아침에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 앨범 있잖아요. 제가 요런, 요런 세덤 종류들을 좋아하잖아요. 어, 그래서 저기 뭐지? 그게 포크엔젤 금. 포크엔젤 금이 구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어, 포크엔젤 금이랑 비슷한 요 앨범을 어, 데리고 왔답니다. 이렇게 행잉으로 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이쁘네요. 어, 포크엔젤 금이랑 많이 닮았거든요. 어, 요거는 흑법사입니다. 흑법사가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아침에 어제 비 왔다고 조금 안개가 끼어 있네요. 안개가 이렇게 끼어 있는 모습이고, 카랑코에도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카랑코에가 어, 목대를 쭉 내 가지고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카랑코에도 있습니다.
아메치스도 있고요. 어, 흑사도 있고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는 베란다 소식을 전하면서 오늘은 휴일입니다. 어, 유월 구일 어, 일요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베란다 소식을 전해보면서 우리 많은 어, 다육맘들이랑 어, 함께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